안녕하세요. 철이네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재테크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잔! 어, 짠테크 열풍으로 인해서 카뱅의 어, 어, 저축 통장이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십삼 일 만에 어, 백만 명이 가입을 했고 이십육 주 어, 적금은 모임 통장보다 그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어, 지난번에 어, 우리 각 개모임, 골프 모임, 등산 모임 이런 모임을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어, 저축을, 어, 통장을 만들게 되면 예전에 은행 가서 만들 때는 통장을 만들 때는 뭐 회칙부터 여러 가지 서류가 무지하게 많아요. 그리고 못 만들어요. 지금 잘 만들어주지도 않고, 어, 보이스피싱 때문에. 근데 카카오뱅크에서 저축, 어, 모임 통장을 쉽게 만드는 것을 그때 말씀드렸고, 요번에는 이십육 주 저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부분, 어, 보시면은, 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저금 통장의 인기 비결은, 어, 큰 돈을 넣어야 된다는 생각에서 부담 없이 또 재미로 저축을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십 대들이 저금통에 돈을 모았던 돼지 저금통 아시죠? 돼지에 돈을 모았던 생각을, 어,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어, 이것이 바로, 어, 제가 모으는, 어, 돼지, 돼지 저금통입니다. 여기에 돈을 넣고 보통 세 달에서 다섯 달 동안 모으면은 동전으로 모으면 한 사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지폐까지 넣으면은 한 육만 원, 칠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카카오뱅크에서는 이십육 주 저금 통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들이 이 돼지에다가 적금하던 거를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끌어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볼까요? 짜잔! 어, 그리고, 어, 주말을 빼고 매일 구백구십구 원을 오 개월을 모으면 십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카카오뱅크에서는 이렇게 저축을, 어, 재미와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주 동안에 그 한 주 한 주 한 주를, 어, 체크를 해서 성공을 하면은 그 카카오 프렌즈 그, 그 이모티콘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렇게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이십육 개가 다 채워지면은 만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예전에 했던 이런, 어, 돼지에다 저축을 했던 것들을 이제 끝내고 이제 카카오뱅크라는 이것을 통해서 저축을 한다고 합니다. 어, 예전에, 어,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도 있죠. 어, 동전을 모으는 재미가 저도 솔솔한데 이제는 이런 돼지로 이런 돼지 저금통에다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돼지 저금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푼돈을 모으십시오. 그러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